자, <laughs> 자, 어, 에버튼 본머스 일 대 영으로 에버튼이 승리를 거두면서 극적으로 어, 잔류에 성공을 했습니다.
우승했냐고.
일단 지금 경기장을 보면 어, 홍염, 파란색 홍염이 터져 있고 <laughs> 팬들은 또 경기장에 들어와서 선수들과 같이 잔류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챔스 treble 뭐. 음, 아유 대단하네 그래도.
하, 진짜 이게 좀 극적이긴 했죠. 두쿠레의 결승골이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어 이제 다른 구장에서 레스터가 웨스트햄을 앞서고 있었어가지고 이제 좀 강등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결, 어, 결과적으로 이제 십칠 위 에버튼 삼십육 점, 레스터 삼십사 점, 리즈 삼십일 점, 소튼이 이십오 점으로 강등이 됐습니다.
아 끝났죠. 어.
레스터는 어, 웨스트햄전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에버, 어, 자력으로 잘, 어, 잔류를 하기에는 조금 힘들었었고, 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트넘한테 삼 대 일로, 아, 사 대 일로 패배를 하면서 어, 예, 마지막에 모라 결승골까지 나오면서 이제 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무기력하게 강등을 맞이했습니다.
음 마지막 모라의 결승골은 아니고요. 음.
예, 일단 뭐 토, 어, 에버튼 잔류 얘기를 좀 하기 전에 리즈 거를 먼저 보면 경기 내내 아, 좀 강등이 될 만한 경기력을 보여줬다.
음, 그렇지 뭐 수비부터 해서 공격 결정력까지 조금 다 모자랐지 않았나.
예. 음.
어, 좀 무기력했다고 해야죠 약간.
웬만하면 좀, 아, 그래도, 어, 뭔가 이렇게 좀 걱정을 해주고 이러면 안 되겠다는 거를 별로 좀 최대한 숨긴 채 얘기를 하고 싶은데, 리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리즈 팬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정말 좀 그 항상 박스 안쪽에서의 집중력도 조금 부족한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고.
사실 뭐 어, 리그 내내 봤던 토트넘의 수비력 뭐 이런 집중력이라면 솔직히 골이 나도 날 수 있는 상황이 많았는데 실제로도 많았고 근데 그 마무리가 <laughs> 참.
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어, 또 엘러다이스 감독이 네 경기를 남기고 중도 이제 부임을 해서 좀 팀의 잔류를 해달라라는 보드진의 요청은 있었지만 결국 막아내지 못, 아, 그 강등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네, 좀 짧기도 했고 했, 했습니다.
그렇죠. 음, 네 경기를 너무 또 너무 음.
어, 에버튼 얘기를 다시 돌아오면, 어, 사실 전반 초반까지만 해도 본머스한테 조금 밀리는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했었어요.
아.
물론 에버튼도 중간중간에 후, 전, 아, 전반 후반부 이제 추가 시간 접어들 때쯤에 공격 찬스가 나왔습니다만 트레버스의 선방이 나오면서 또 그 <laughs> 영 대 영으로 마무리했었고, 아, 강등 이대로 못 막나 싶었는데 어쨌든 올 시즌에도, 어, 귀신같이 좀비같이 잔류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어, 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에버튼이 조금 계속 한 사, 이, 두, 시, 두세 시즌 전부터 나비 효과가 계속 와가지고 안첼로티 감독, 베니테즈 감독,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램파드 감독까지 해서 지금 현재 션다이치 감독까지 왔는데,
아, 그리고 보면 에버튼 감독 네임드도 엄청났네.
예.
그때 약간 말아먹고, 아 맞다, 팔아먹고 했잖아.
예.
맞다, 선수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갑자기 도망가고 막 그랬었어요.
도망쳐.
<laughs> 그랬었는데 어쨌든 일단은 계속 꾸역꾸역 막아내고 있습니다. 막아내고 있으니까 이제는 반등해야 되는데 사실 잔류를 했다고 해서 끝에 이제 강등이 안 당할 거라고는 보장은 또 없습니다. 내년 시즌에, 아니 다음 시즌에. 근데 일단은 에버튼은 내년 시즌에도 목표는 잔류예요. 진짜 현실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선수들이 강등을, 강등을 안 당함으로써 선수들을 지켜낼 수 있는 명분이 생겼고 또 헐값에 팔아넘길 수 있는 그런 명분도 없습니다.
음,
이제 선수를 보강할 차례만 남았는데 제일 탐나는 매물은 사실 뭐 메디슨, 뭐 틸레망스, <laughs> 예, 뭐 그런 선수들이 또 있죠.
벌써?
역대급.
그건 그건 소위 말하는 약간 만인의 연인 아니야? 모든 팀 노리고 있는데.
<laughs> 아, 뭐 그렇긴 하죠. 아니면 잭 해리슨도 좀 괜찮고, 음, 리즈의 잭 해리슨도 괜찮고, 뭐 이런 얘기는 조금은 뒤에 가서 하는 걸로 하고, 지금은 어쨌든 네, 잔류의 그 기분을 만끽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그렇죠. 뭐, 음, 그치. 그러니까 일단 안도 한숨만 좀 쉬어라. 뭐 피피엘이야 뭐 이렇게 자주 돌렸어.
<laughs> 추가 시간 십 분 너무 기네요. 어.
음, 음. 갑자기 넋 놓고 치킨 먹다가 레스터 갑자기 이기는 거 보면서 리즈 보고 있다가 어 웃기네.
어, 좀 표정이 많이 굳어졌었습니다. 어. 아무튼 지금 새벽 두 시 반인데, 음.
음, 아, 덕분에 그래도 마지막 리그 어, 재밌는 강등권 경쟁으로 끝나게 됐네.
예. 그 한 시즌 또 이렇게 어째어째 또 마무리를 했는데, 또 뭐,
음. 사실 네가 에버튼 팬이 아니, 아니었으면 시즌 마지막 경기는 그냥 그냥 마무리하는 거였지.
어, 그쵸. 그냥 유종의미 이렇게 그냥 같이 그냥 치킨 시켜 먹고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이게 에버튼이 난파선이 됐다 보니까 뭐 지금 그렇게 됐는데, 뭐 일단 한 시즌 동안 또 오늘 이번에도 고생해주신 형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
아니요, 뭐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열심히 <laughs> 해야 돼.
<laughs> 음.
일 년 또 해야 돼. 계약 연장. 어, 그래.
아무쪼록 이제
축하한다. 에버튼 일 부 리그 경기를 보러 갔었겠네.
예. 또 다음 시즌이 개막하게 되면 저는 또 이제 요번에는 현지로 날아가서 한번 또 경기를 보고 그런 컨텐츠도 개발, 아, 지금 이제 하려고 하니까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고, 감사드리겠고,
음, 그 지역별로 유니폼 잘 벗고 해라잉.
예. 디깅 <laughs> 어, 한번 어, 그
아니 그 타팀 팬 유니폼 어, 골 맞기 십상이니까.
아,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어.
또 음.
아니면 레게 가져가서 처세술을 해야든지.
<laughs> 아니면 그냥 아싸리 대구 에프씨 유니폼을 입고 가는 것도 제일 베스트이지 않을까.
음, 그렇군.
예. 음.
레스터 리즈 소트는 뭐 어쨌든 사실 강등이 되면 가장 걱정인 게 한 시즌 만에 올라올 수 있을까라는 거, 게 제일 가장 큰 걱정이기 때문에.
음. 그 뭐 레스터 같은 경우는 뭐 리그 우승한 뭐 최근에 경험도 있는 팀인데 강등까지 되어버렸네.
네. 그쵸. 빠른 시간 안에 또 올라와서 또 재밌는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고, 일단 잔류를 했으니까 어, 잔류 소감은 딱히 없습니다.
이때까지 말해놓고.
네. 지금 육 분 동안 계속 말했던 게 이제 잔류 소감이기 때문에 어, 정말 좀 사실 욕을 먹을 선수들도 많고 칭찬을 해야 될 선수는 그렇게 많진 않지만 오늘은 다 접어두고 그냥 어, 고생 한 시즌 동안 다 고생했다 요 정도만 말하고 싶습니다. 음. 다음에 또 얘기할 날이 오겠죠. 예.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형 또 집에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저희는 방송 종료하겠습니다.